안녕하세요. 더블클릭 안성호 목사입니다. 가을이 깊어가는 10월 16일 아침 산에 올라왔습니다. 해발 한 지금 860 정도 나옵니다. 지금 단풍이 곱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보시죠. 예. 주로 이 단풍나무들이 이렇게 아주 울긋불긋 물들어가기 시작합니다. 자, 여기서 방향을 돌리면 소나무도 보이고 건너편에도 빨간색으로, 그리고 또 맞은편에도 아주 곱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사실 뭐 설악산 단풍, 뭐 주전골 단풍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더 곱고 아름답겠지만 산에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단풍은 더 새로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설악산이나 내장산이나 또 뭐 지리산이나 이런 단풍들은 외롭지 않지만 여기 있는 단풍들은 외로운 단풍들입니다. 그래서 이 시기에 누가 보아주지 않으면 한껏 멋을 냈다가 그저 쓸쓸하게 사라져 갈 뿐입니다. 자, 오늘 강원도 깊은 산 속에 외로운 단풍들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보아주시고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오늘 산에 왔는데요. 무엇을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단풍놀이도 하고 <laughs> 또 귀한 약초도 보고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 네, 조금 진행하다가 귀한 약초를 발견합니다. 근데 큰 건 아니고요. 지금 오늘은 너무 사이즈가 작아서 그냥 두고 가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보시죠. 바로 <clears throat> 제가 몇 번 보여드린 만삼입니다. 만삼. 예, 여기도 보면 이렇게 좀 평평한 분지를 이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남쪽으로 앞이 열려 있어요. 북쪽으로 작은 언덕산이 있고, 그리고 개울이, 그 개울물이 도랑물이죠. 시내 도랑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아마 추정컨대 여기도 한 적어도 50년, 60년 전에 화전민들이 사시던 곳이 아닌가. 그래서 그분들이 심어 놓으신 만삼 같아요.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보시면 여기는 싹대 두 개, 바로 위에는 싹대 하나, 그리고 여기도 또 있죠. 만삼. 여기도 만삼이 있습니다. 여기도 싹대 하나. 그래서 글쎄요, 이 만삼을 제가 60이 다 되어 가는데 이 만삼을 언제 키워서 캐겠습니까마는, 20년 지나면 아이고 참 <laughs> 기가 막힙니다. 적어도 그 정도 되어야 싹대가 한 열 몇 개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만은, 잘 자라기를 기대할 뿐이죠. 그리고 이 앞에도 보면 저런 이렇게 덤불지대가 있는데 저런 곳에 혹시 또 다른 분들이 한 5, 60년 전에 심어놓은 만삼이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좀 큰 게 있으면 좀 채취하면 좋겠습니다. 적어도 싹대가 한 10개 정도는 가까이 되어야 그래도 미를 살려서 채취할 수 있는 사이즈가 됩니다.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네, 더 이상의 만삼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또 지나서 골짜기 왔는데, 어느 골짜기 왔는데 여기도 단풍이 아주 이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정말 환상적입니다. 산행도 하고 예쁜 단풍도, 멋진 단풍도 구경하고, 일거양득, 일석이조 이상이 아니겠는가 싶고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아주 좀 흥미로운 곳을 볼 수가 있는데, 바로 구덩이가 있습니다. 구덩이가 느껴지시나요? 저는 화전민들의 그 삶의 그 터전, 옛 터전들을 보면서 도대체 이분들은 이 깊은 산속에서 어떻게 생존하셨을까 하는 궁금증이 있었습니다. 물론 이렇게 산비탈을 일구어서 이제 곡식을 심어서 최소한의 양식을 마련해서 사셨겠지만, 이곳은 뭐 하는 곳이냐 하면, 뭐 하던 곳이냐 하면 바로 숯을 만들던 곳으로 추정됩니다. 그래서 땅을 파고, 그렇죠. 참나무를 베어서 이제 숯을 만들죠. 산불이 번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구덩이에 넣고 숯을 만들어서 숯을 이렇게 말려서 말린 숯을 이렇게 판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숯 만들던 터라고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곳이 여기 숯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아주 오래된 숯이죠. 누가 이 깊은 산속에 와서 이렇게 숯을 피웠겠습니까? 숯을 만들었겠습니까? 근자에는 이러지 못했을 겁니다. 아마 오래된 숯, 그래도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. 참 가슴이 짠합니다. 요 밑에도 보면 숯이 더 있습니다.
그렇죠? 여기도 숯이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산을 다니다 보면 군데군데 이 산속에 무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산속에 사시다가 저 아래 동네까지 내려가지 못하시고 이곳에서 삶을 마감하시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참 이 아침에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. 여기도 보면 숯이 보입니다. 네, 숯이 주위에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. 네, 산소가 아주 깊은 곳까지 들어왔습니다. 다 보여드릴 순 없지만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렇게 큰 버드나무가 쓰러져 있고, 이 앞에 지금 잠깐만요. 여기 보면 아주 저 위에서부터 작은 폭포 모양으로 아주 예쁜 작은 폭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물줄기가 지금은 수량이 얼마 안 돼서 물이 조금밖에 흐르지 않는데 이렇게 물도 졸졸졸졸졸 흘러내립니다. 그리고 이 앞쪽으로 보시면 이 굉장히 넓은 몇백 평 정도, 적어도 한 300-400평 정도 되는 넓은 터가 있습니다. 아침에도 보여드렸지만 이런 곳은 이렇게 그 화전민들이 정말 사시기에 좋은 곳이었습니다. 아마 여기도 화전민 터 같고요. 그래서 화전민 터에는 반드시 살았던 흔적들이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놀라운 걸 보여드리겠는데, 여기에 무슨 흔적이 있습니다. 여기에 옛날 쓰던 이불 같은 이불이겠죠. 옛날, 아주 옛날 이불처럼 보입니다. 그리고 아마 여기가 아마 집터인 것 같아요. 뒤가 항상 이렇게 언덕이 있고, 앞부분이 이렇게 넓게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방금 전에 발견했는데 여기서 아주 놀라운 것을 발견합니다. 뭐냐고 하실지 모르겠지만 앞에 뽕나무가 보이시고, 바로 이 뽕상황이 나무가 죽지 않았는데도 아직 이 뽕나무 살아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뽕상황이 여러 곳에서 자라고 있습니다.
자, 뽕상황. 자연산 뽕상황, 뽕상황, 뽕상황. 너무 아쉽습니다. 이게 몇 년 더 자라야 되는데 몇 년 후에 제 차례가 돌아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4, 5년 후에 오면 이 뽕상황을 다 채취할 수 있다면은 그날은 하루 대박 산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마 이분들이 옛날에는 이런 곳에서 잠업도 하셨다면 이 주위에도 또 뽕나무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뽕상황 더 이상은 안 보입니다. 저 뒤에도 큰 뽕나무가 보이는데 저기는 아직 그 유생조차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아쉬움을 뒤로 하고 이 일대를 한번 천천히 <laughs> 뽕상황 다시 한번 보세요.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자라서 한 5년쯤 후에 좀 만나죠. 5년 후에도 좀 이르겠어요. 참.